자, 정상에 또 대기하고 있죠?
자, 이어서 빕 넘버 266번 예선순위 28위 기록한 곽대근 선수 출발했습니다.
자, 이어서 266번 곽대근 선수입니다.
네, 좋습니다. 리듬 타야죠?
266번 곽대근.
스키를 아래쪽 전환시키면서 상하 버티컬 무브먼트 움직여줘야 되겠고요.
네.
네. 네. 군더더기 없이 잘 활주하고 있는데요. 후반부에 바깥으로 밀려나간 동작이 조금씩 있습니다만 조금 더 게이트 안쪽으로 붙어서 활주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후반부에 그런 밀려나가는 동작이 나올 때 보면은 로테이션이 되는 모습이 조금씩 보이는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예.
정확히 보셨어요. 그 상체나 그 스키가 로테이션이 많이 되면 아래쪽으로 바라보고 활주하면 스키에 저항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예. 예. 네. 예. 아, 그렇군요.
만을 위해서 1년 동안을 수만 번의 턴을 해가지고 준비를 했는데, 네,
맞습니다.
네, 다음 선수는
자, 많은,
또한 네.
넘버 266번.
이 오늘의 결승전에 출전한 선수들은 별들의 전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모두가 다 대단한 기량을 가지고 있는 선수인데요.
네, 맞습니다. 자, 260번 곽대근 선수. 자, 지금 현재 자, 롱턴에서 자, 밑에 하단부에 어떤 연기를 보여줄지. 자, 그래서 이 종목에서 모두들 다 후회 없는.